그러면은 뭐 청소년이라든지 지적 장애가 있으신 분이라든지 이렇게 판단력이 좀 떨어지는 분들이 이렇게 불을 냈다라고 했을 때는 좀 차이가 있을까요?
일단은 죄가 성립되는 데는 차이가 없고요. 아니면 실제로 나이는 30살에 가깝지만 지적장애가 심해서 7살 정도의 지능밖에는 안 되는 경우 처벌은 됩니다.
음.
나이가 되기 때문에. 하지만 감경을 해주죠. 이게 심신미약이나 상실로.
그래서 일단은 그런 경우에도 입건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입건이 돼서 이제 나중에 구체적으로 형을 정하는 경우에 좀 이제 선처를 받을 수는 있겠지만 사건화가 되기는 한다.
청소년 같은 경우도 뭐 크게 다르진 않아요. 최근에 강릉에서 한번 그 라이터로 불 낸 경우가 있었는데 실제로 뭐 청소년이니까 소년범이라서 형사처벌은 안 받고 소년보호처분 뭐 몇 년 받고 소년원 있다 나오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모든 배상 책임을 부모가 민사적으로 져야 된다는 거. 지옥문이 열린 거죠, 사실상.
음.